한국인들의 장점이자 단점은 전형적인 그게 있죠. 남들이랑 비교하는 문화 때문에 행복 지수가 굉장히 낮은 것도 맞는데, 결국에는 남들한테 뒤처지면 안 된다는 그 남들과의 비교 의식이 저는 우리나라를 이렇게 빨리 발전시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면은 옛날에는 정말 고만고만한 내 주변 사람들하고만 비교를 했어가지고 이게 정말 동기부여가 됐어. 옛날에는 시그니엘이라는 그런 데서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사는지도 모르고 막 그래서 내 주변에 옆집 사는 사람들이 집을 샀어도 고만고만한 집을 산단 말이야. 내가 충분히 다 할 수 있을 만한 집을 사. 그래서 그걸로 동기부여 돼가지고 사람들이 막 열심히 열심히 살고 하는 건데, 이제 인터넷이 너무 발달을 해버려가지고 내가 도저히 현실적으로 잡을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너무 불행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게 한국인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. 남들한테 뒤처지면 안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나라가 이 정도까지 진짜 너무 빠르게 발전을 했지만 이제는 반작용이 와가지고 이제 충분히 행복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까지도 불행해지고 있다는 게 큰 문제죠.